카프카스 산악지대의 아름다운 나라, 조지아를 아시나요? 조지아는 유럽과 중앙아시아의 길목에 위치하여 주변국들의 침략도 많이 받았는데요. 그리스부터 로마, 페르시아, 비잔티움, 오스만, 러시아가 이 지역을 지배해왔죠. 조지아는 조지아 중앙정부와 남부 오세티아, 압하지아, 아자리야 이렇게 세 개의 지방자치공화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조지아가 1991년에 독립한 이후 아자리야 공화국이 독립을 선언했고 1992년에서 1993년에는 압하지아 공화국이 분리운동을 전개했으며 1995년에는 남부 오세티아 공화국이 독립을 선언하였습니다. 2008년에는 러시아가 압하지아와 남오세티아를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조지아를 침략해 사실상 이 두 지역은 러시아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 이유 때문에 반러 성향이 강하고 우크라이나 다음 타겟이 될 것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현재 EU 가입을 서두르려 한다고 합니다.